알바랑 병행 가능한가요? 혹시 알바, 알바 해보신 적 있죠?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제가, 저는 이제 제가 알바잖아요. 알, 알바.
<laughs> 알바세요? 알바몬?
네네, 알바시구나.
네. 알바 대학생.
네, 안녕하세요. 숙대신보 백일 기 과학부 부장 박소연 기자라고 합니다.
네, 숙대신보 백삼 기 문화부 정기자 함채린입니다.
네, 저는 숙대신보 백삼 기 여성부 정기자 지연서라고 합니다.
어휴, 박수 칠까요? <laughs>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볼까요?
네.
어, 숙대신보를 소개해주세요. 어, 이거는 제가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숙대신보는 숙명의 목소리고요. 교내 유일 국문학보사라고 다들 알고 계시죠?
네네.
네.
<laughs> 네, 저희가 부서가 학내보도부, 사회부, 여성부, 문화부, 과학부까지 다섯 개의 부서로 매번 한 학기에 여덟 번 정도 발간하고 있잖아요. 네, 뭔가 되게 딱딱한 소개처럼 됐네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으니까. <laughs> 네, 다음 질문 해볼까요? 두 분 중에 답변하실 거 있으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숙대신보는 어떤 활동을 하는지 혹시 채린 씨 가능하실까요?
네, 저희 숙대신보는 월금 중요한 회의가 있죠. 월금. <laughs> 월요일에 지면 피드백.
음.
그리고 여론 회의가 있잖아요. 다음 주에 발간된. 그리고 이제 금요일에는 열 시에 편집회의 있고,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실제로 신문에 실을 기, 기사를 네, 마감을 하게 되는데요.
음, 음.
네, 그 다음 나머지는 그냥 연수 씨?
네, 화요일하고 목요일 이렇게 사이에는 그냥 그 인터뷰이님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뭐 인터뷰도 하고 미리미리 기사도 쓰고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문 볼까요? 어, 삼, 사 학년도 지원이 가능한가요? 네, 저, 제가 알기로는 사 학기 활동만 가능하면 충분히 누구나 지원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분 이야기 들으셨죠? 막 사 학년 선배들 중에 추가 학기까지 다니시면서 막
어,
음, 네네.
활동하셨던 선배 계신 거.
네.
네, 그래서 아마 그렇게 활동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알바랑 병행 가능한가요? 혹시 알바, 알바 해보신 적 있죠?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제가, 저는 이제 제가 알바잖아요. 알, 알바.
<laughs> 알바세요? 알바몬?
네네, 알바시구나.
네. 알바 대학생인데, 네, 충분히 가능하고, 제가 평일도 하고 주말도 했었는데, 이 공식 일정만 아니면 충분히 비는 시간에 저는 가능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저희가 월요일 오후랑 금요일, 그리고 토요일 오전 말고는 좀 자유롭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빼고는 네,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다음 질문이 되게 핵심을 찌르네요. 금요일 공강이 필수인가요?
필수죠.
아, 필수죠.
아, 어쩔 수 없어요.
아, 눈물이 나지만 필수죠.
어쩔 수 없어요. 네.
<laughs> 금요일 공강이 없으면 모든 기자님들이 다 열한 시 출근하시는데 나만 빠지면 아,
네.
네.
마감이 힘들어지니까 네,
네.
본인이 힘들어지니까.
아무래도 네, 금요일 공강은 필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토요일 일정이 있어도 괜찮은가 질문 있는데,
네.
<laughs> 부장님.
이거는 부장님의 네, 권한이기 때문에.
아, 토요일 네, 저희가 최대한 금요일까지는 마감을 끝내려고 노력하고 있고, 정말 정말 늦어도 토요일에는 모든 일정이 끝나니까 그 이후에는 네, 자유롭게 활동을 다 해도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오전 중에.
그럼 숙대신보 활동이 많이 힘드셨나요?
힘들죠.
아,
힘들죠, 힘들죠.
힘들죠.
어, 그러면 솔직히 나는 나가고 싶었던 적이 있다.
<laughs> 솔직히 있다.
아, 혹시
<laughs>
음,
어떨 때?
어, 저희가 활동하다 보면은 일이 갑자기 몰릴 때 있잖아요. 여러 개의 글을 써야 되고
음,
맞아요.
뭔가 제출해야 될 것도 있고 뭔가 이런 게 몰렸을 때 와 진짜 사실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laughs> 나가고 싶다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 순간순간을 넘기면은 이걸 하나를 해냈다는 성취감도 있고 보람도 있고 뭔가 이게 기사로 만들어졌을 때의 쾌감도 있기 때문에 네, 저는 그 보람이 더 커서 그것만 넘기면 네, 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다시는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좋네요. 저도 시간이 많이 소요되니까 그 부분이 조금 힘들지만 되게 많이 배우잖아요. 우리 학생의 신분으로서 막 인터뷰하고 만나 뵙고 이런 것도 너무 좋았고 또 우리 사람들이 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네, 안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다음 질문인데요. 음, 가장 기뻤던, 기억에 남았던 순간 있으실까요?
저는 이건 다들 공감하실 것 같은데 제 기사가 처음 나왔을 때
맞아요.
음,
그때 제 이름으로 된 기사가 그냥 나왔다는 것 자체가 되게 기쁘고 보람찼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혹시,
저는 워크샵. <laughs> 너무 재밌었거든요.
아, 얼마 전에 갔다 왔죠.
너무 재밌었어요.
네, 머리를 풀고 놀았기 때문에 저 미련도 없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어우, 저는 되게 속물인가 봐요. 전 장학금 딱 들어올 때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희가 제일 많이 주잖아요, 장학금을.
네네.
그 돈이 딱 찍히는데, 아, 행복이 막 이루 말할 수 없었죠.
음,
네, 팔 번 다음 마지막 질문인가요? 다음 질문인데 취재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이야기가 있으면 한번 들려주실 수 있는지.
저는 일단 수습 기자 때는 학내 보도만 쓰잖아요. 그래서 교내에 교직원분들을 많이 만나 뵀는데 특히 저희 맞은편에 학생지원센터가 있잖아요.
음.
그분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막 이름이 뭐냐, 어디, 어디 학생이냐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시고 답변도 되게 잘해주셨고 좀 그런 인터뷰를 하면서 아, 이렇게 교직원 분들이 우리를 위해서 되게 많이 애써주고 계시는구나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저도 비슷한데 학교 직원분이랑 저 지난 학기 발간 때 연락을 했었어요.
저는
그분이랑 이제 되게 인터뷰도 자료 따로 준비하셔가지고 엄청 네, 적극적으로 인터뷰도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기자 나온 다음에 피드백도 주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되게 감사했는데 이번에 다른 취재로 또 연락드리니까 아, 함채린 기자 맞으시냐고 연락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숙대 신부랑 잘 지내보고 싶다라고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았어요.
음.
어.
네, 또 감사하기도 하고.
네.
네.
저는 아무래도 부서 기사나 이렇게 조금 규모가 있는 기사를 많이 쓰다 보니까 저희가 숙대신보 이름으로 이제 서울권 대학 언론연합회? 이걸 나가잖아요.
네네. 네.
그것 때문에 막, 어, 지금 막 시장 출마하시고 대통령 출마하신 이런 국회의원님들도 직접 만나 뵙고 거기서 직접 손들고 막 질문도 하고
음.
어.
눈앞에서 보고 막 사진도 지금 엄청 많거든요, 갤러리에. 정말 대학생 신분으로 할 수 없는 경험을 숙대신보 때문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 인터뷰 이제 마칠 건데요. 마지막으로 숙대신보 수습기자 어떻게 지원하는지 설명해 주세요.
네, 숙명의 목소리 숙대신보 백사기 수습기자는요, 지난 팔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모집 중에 있고요. 서류 제출자에 한해서 간단한 논술을 통해 선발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도 이제 백사기 후배님들이 생기는 거죠.
맞아요. 여러분, 숙대신보 편집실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